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경기도 용인 남사읍 쪽에 여행에 왔습니다. 여기 골프장 근처에 골프장이 많은데 처인성 토속 음식이라는 맛집으로 달려왔습니다. 네, 허영만의 백반기행에 방영됐다고 해서 너무나도 궁금해서 달려왔습니다. 허영만의 백반기행 방영한 맛집 치고는 맛없는데 못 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메뉴를 골라서 식사를 해볼까 합니다. 네, 이렇게 허영만 백반기에 나왔다는 인증, 네, 사진이고요. 뭐 브레이크 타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후 3시부터 5시까지고 주말하고 공휴일은 브레이크 타임이 없습니다. 영업시간은 11시부터 9시까지 한다고 합니다. 네, 연락 주십시오. 예약도 가능합니다. 메뉴가 뭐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주소는 여기 처인성로 827번길 116-3번지 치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네, 가게 내부 모습입니다. 뭐 계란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뭐 모든 메뉴 포장 판매 가능합니다. 반찬은 제외. 네, 여기가 이제 묵은지 생갈비 전골이 정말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치만 제가 오늘 혼자 왔기 때문에 이 메뉴를 못 먹고 청국장이나 뭐 이런 걸 먹어볼까 합니다. 네, 메뉴판이고요. 그리고 다 국내산으로 사용합니다. 식재료. 와. 네, 허영만의 사인이에요, 여러분들. 김치찌개 끝을 봤다고 합니다. 밥도둑이라는 거죠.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경기도 용인 남사읍조에 허영만의 백반기행 출연 맛집으로 달려왔습니다. 네, 처인성 토속음식이라는 맛집이고요. 여기 대표 메뉴가 묵은지 생갈비 전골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저 혼자 왔기 때문에 혼자서 그거 먹는 거 좀 양이 많아서 청국장을 주문했습니다. 청국장 직접 다 만드시기 때문에 한번 바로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1인분당 9,000원입니다.
와, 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와, 이 백반기에 나온 집마다 제가 다 가봤어요. 다 맛있었습니다, 여러분들. 특히나 이 집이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와, 대박. 저는 와, 특히 이 나물 다 직접 만드십니다. 와, 조미료도 안 쓴다고 합니다. 조미료 일절 없이 그냥 자연 그대로 자연인의 맛입니다. 와, 이렇게. 와, 대박. 와, 청국장 진짜 매력 있는데? 와, 대박이다. 와, 대박, 이거. 와, 와, 대박. 와, 이 반찬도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 와, 인정, 인정. 아, 여러분들 밥을 한 숟가락 떠 드시고 여기 한 입에, 한 입에. 와, 정말 여러분들 정말 호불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청국장 메뉴 너무 담백하고 식감이 맛있고 좋습니다. 역시 허영만의 백반기행 출연 맛집 답습니다. 뜨거우니까 불어서. 와, 대박. 이 어머니 집밥, 어머니 정성이 담겨져 있는 집밥. 이 사모님의 정성이 가득 들어간 그런 맛입니다. 와, 먹기 전에 몰랐지만 먹었을 때 알 수 있는 그런 맛. 와, 청국장 따로 판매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전국 택배라든지 따로 포장 판매. 와, 와, 여러분들 정말 청국장 이렇게 맛있는데 묵은지 생갈비 전골이라든지 버섯 두부 전골 얼마나 맛있을까요? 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제가 이렇게 맛있게 먹었으니까 다음에는 여기 꼭 와가지고 묵은지 생갈비 전골 꼭 먹어보겠습니다. 그 묵은지가 정말 국물이 시원하다고 합니다. 칼칼하고. 와, 대박이다 진짜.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이 밥부터가 맛있으니까 진짜 밥이 잘 넘어가네. 와, 반찬 대박. 와, 여러분들 겉바속촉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비슷한 식감입니다, 여러분들. 와, 대박. 와, 와, 여러분들 정말 5분 10분 안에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용인에 오시면은 허영만의 백반기에 나온 처인성 토속 음식 꼭 이용해 주시고요. 묵은지 생갈비 전골 강력 추천드리고 청국장 또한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